사랑하는 예수찬양 공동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로마서 5장 말씀을 통하여 함께 은혜 받게 되길 바랍니다. 로마서 1장은 이방인에 대한 정죄와 심판이었습니다. 모든 이방인이 죄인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었고요. 그리고 2장에서는 유대인에 대한 정죄와 심판입니다. 유대인 또한 죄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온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모두 다 유죄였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3장은 율법 밖에 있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어떤 육체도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될 수 없기 때문에 율법 밖에 있는 의, 하나님의 의가 필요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제시하신 화해 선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율법의 행위와 상관없이 의롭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4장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과 다윗을 들었죠. 일을 하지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 하였습니다. 행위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의를 인정하시는 사람은 복되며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1장부터 4장 대충 요약하였습니다. 이제 5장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겠습니다. 5장 말씀은 그리스도를 통해 누리는 하나님의 화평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다시 말하면 원수 되었을 때에, 또 다시 말하면 우리가 아무런 힘이 없었을 때에 죄를 저항하고 죄를 이겨나갈 힘이 없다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정해진 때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신 것이 내 죄를 사해 주는 것과 어떻게 관계가 있는가? 오늘 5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 억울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한 사람 아담의 죄로 인해서 내가 죄인 되었다 하는 것일 겁니다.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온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않은 나도 아담 안에서 다 죄인이 되었잖아요. 신분이 변해버린 겁니다. 마치 부모가 죄를 지어서 종이 되면 자손 대대로 종이 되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성문화된 율법이 있어야 죄를 죄로 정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율법이 있기 전에도 죄의 싹, 이것은 바로 사망이었고 이것이 사람들에게 왕노릇하는 것을 보아서 사람들은 처음부터 아담 안에서 죄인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건 벗어날 수 없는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는 아담과 하와를 욕하기 이전에 아담과 하와가 범했던 방식과 동일하게 죄를 지금 현재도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본문 12절 중반절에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라고 말씀했는데요. 이와 같이라는 이 단어, 이것이 바로 곧 아담과 같은 방식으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기록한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세상에 들어온 이 사망은 그 한 사람으로 끝나지 않은 겁니다. 그 영향력은 아담의 본성을 갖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미쳐서 모든 사람이 아담이 범했던 그 방식대로 범죄함으로 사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결국 아담 안에 있는 자들은 죄의 유혹을 이길 힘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죄의 결과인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지만 한 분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스도를 믿기로 선택한 사람은 이 은혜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여기에 대한 말씀에 늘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잠깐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누겠습니다. 세상에는 내가 결코 결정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뭐죠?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부모입니다. 내 맘대로 가난한 부모, 부자 부모, 귀한 부모, 천한 부모 선택할 수 없지요. 내 뜻으로 피부색을 결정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어느 누가 노예의 아들로 태어나기를 원하겠습니까? 그러나 태어나 보니 아버지가 노예라서 나도 노예가 되어버린 겁니다. 내 선택과는 전혀 무관하다 하면서 떼를 쓰고 싸운다고 바뀔 사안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현재 내가 안고 있는 나의 상태입니다. 근데 아담이 죄 짓는데 내가 왜? 라고 말해봐야 난 어차피 죽게 되어 있잖아요. 이것이 우리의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좀 이따가 우리가 나누게 될 겁니다. 1945년 8월 15일에 우리가 해방의 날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일본 천황 한 사람이 항복을 선언했어요. 일본 국민 모두는 그 시간부로 전범자가 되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그동안 큰 소리치며 부려먹던 식민지 사람들, 한국으로 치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때에 일제치하에서 고통받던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이제 일본인들이 점령했을 당시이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 한 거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부려먹던 식민지 사람들에게 8월 15일에 일본 천황이 항복을 하자마자 식민지 사람들에게 오히려 두들겨 맞으면서, 그러면서도 입도 뻥끗 못하고 본국으로 도망치게 되었습니다. 저도 어릴 때 적산가옥이라는 말을 들었었는데, 일본 사람들이 놓고 간 재산이라는 뜻이죠. 그런 놓고 간 재산 중에 집을 적산가옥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했던 김연아 선수 한 사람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획득했는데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딴 것처럼 기뻐했죠. 반면에 이제 일본을 대표한 아사다 마오 한 사람이 금메달 획득에 실패하자 일본 온 국민은 자신이 실패한 것처럼 실망하고 초상집 분위기가 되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로마서 5장에서도 이와 같은 대표성을 가진 한 사람 아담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지구의 모든 사람을 대표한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 그의 자녀들은 모두 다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아담의 후손들은 너, 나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로마서 5장 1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을 통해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 죄를 통해서 사망이 들어온 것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여러분, 노예의 자녀로 태어나고 싶은 사람 있습니까? 자신의 선택과는 무관하게 그 아버지에 의해서 그는 노예의 자녀가 된 것이죠. 그가 노예의 자녀로 태어난 것이 이해가 안 돼. 나는 노예 자녀 아니야, 우긴다고 해서 운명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그냥 노예의 자녀인 거예요.
자, 그러면 정녕 이 고통스러운 운명에서 벗어날 방법, 이 인류가 나는 왜 아담의 죄 때문에 내가 죄인이 되었냐, 그렇게 아무리 말해도 뭐 나는 이해가 안 돼, 뭐 우긴다고 해서 내 운명이 바뀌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운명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느냐는 거예요. 한 가지 방법, 그걸 이제 로마서 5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대표성의 원리로 인해서 이런 운명이 되었기 때문에 그 대표성의 원리로 문제를 푸는 거죠. 이 외에 운명을 바꿀 다른 대안이 없는 것입니다. 아담이 인류를 대표했듯이 인류를 대표할 정당한 한 사람이 나타나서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인류를 그 대표의 자녀로 다시 살아가게 하는 방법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나 죄와 죽음의 운명을 지닌 사람 중에서는 인류의 정당한 대표를 찾을 수가 없잖아요. 대철학자 소크라테스, 중국 공자, 인도의 종교 지도자 석가 나섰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죄에 대하여, 죽음에 대하여 말했을 뿐 죄와 죽음을 해결하지 못한 겁니다. 마침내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이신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인간의 대표자가 되시기 위해 나섰습니다. 그리고 죄와 죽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어린 아기로 탄생하셔서 인간으로서 인간의 희노애락과 죽음까지 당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늘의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완전한 인간으로 살면서 죄를 짓지 아니함으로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며 또한 모든 면에서 우리와 동일하게 시험을 당하셨으나 죄가 없으신 분이다. 우리말 성경 히브리서 4장 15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유일한 사람이 되셨습니다. 로마서 1장 4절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써 능력 있는 하나님의 아들로 선언되셨다. 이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이 우리는 억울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 이렇게 놀라운 은혜가 없습니다. 이 한 분의 의로운 행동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뭐가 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예, 의롭다고 인정받아 생명에 이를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로마서 5장 18절이죠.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죽었으나 하나님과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해서 주어지는 선물은 더욱 많은 사람에게 넘쳤습니다. 로마서 5장 15절 말씀입니다. 심판은 한 사람으로 인해 정죄에 이르렀지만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은사는 많은 범죄로 인해 의롭다 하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죽음이 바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왕노릇 했다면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도록 받은 사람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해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처럼 한 분의 순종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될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9절 말씀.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비교를 하면서 바울은 말씀을 기록을 로마서 5장에 해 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범죄로 인해서 죽음에 넘겨지셨고 우리의 의를 위해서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로마서 4장 25절이죠. 죄와 죽음이라는 운명의 틀 안에서 무엇을 한다 해도 우리는 그 운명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단지 그 행동들은 죄와 죽음에 관한 것과 그에 대한 인간의 한계만 깨달을 뿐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런 운명을 바꿀 방법이 생긴 것입니다. 그것은 율법과 예언자들이 증거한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저주스러운 운명을 바꾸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믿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거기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속죄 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운명이 바뀌게 되는 것은 저주의 운명을 지나고 태어난 인간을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음으로써 이루어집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때부터 더 이상 죄와 죽음이라는 저주스러운 운명의 지배를 받지 않게 됩니다. 나는 죄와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한 사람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된 것이 확실한 것처럼 한 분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의롭게 되고 구원을 받는 것은 더욱 확실합니다. 맞죠? 이제 아멘 하셔야죠. 은혜는 죄보다 더 큰 것이고 용서는 정죄보다 더 확실한 것이기 때문에 한 사람의 죄로 모두가 죄인이 되었다면 그리스도의 은혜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얼마나 더 확실한 것인가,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된 것은 죄를 지은 부모가 종이 되는 바람에 부모와 같이 죄를 짓지 않은 자녀들도 자손 대대로 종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신분이 바뀌게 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담의 죄로 내가 죽는다는 것이 사실 억울했었습니다. 내 자신을 체크해보지도 않으면서 그저 억울하다는 이야기만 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차피 죽을 운명에 놓였었고 도대체 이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날 길이 없었는데 우리 주님께서 나 한 사람 그리고 우리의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대표가 되시고 그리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살려주신 것을 인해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이 한 사람 때문에 죽음에 이른 것처럼 이제 모든 사람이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살아날 수 있도록 하시고 이제 우리 모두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축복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로마서 5장을 통해서 주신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다시 한번 깨닫고 그리고 왜 고난의 십자가를 지셨는지 그리고 그 부활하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앞에 이렇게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 고마움이 우리의 삶을 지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